할렐루야. 살리는 기도자 칠천 네트워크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구약성경 다니엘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아멘. 오늘은 이 본문을 중심으로 심령의 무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보노 박사라는 분이 복음 전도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분이죠. 바로 무디 목사님을 모시고 영국에서 집회를 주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집회는 영국 에딘버러에서만 무려 삼 개월 동안 계속 지속되었다고 하는데요. 지역 주민 중에 참가하지 않은 사람이 없었을 정도로 정말 은혜가 넘치고 뜨거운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이 집회가 끝나고 사람들은 무디 목사와 더불어 이 집회 총책임자였던 바로 이 보노 박사에게도 큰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집회가 끝나고 며칠 뒤에 보노 박사는 한 천사를 만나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 천사는 자신에게 와서 보노 박사 자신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계속해서 끄집어내더니 그것을 저울에 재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무려 백 킬로그램이나 되는군요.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니 다른 사람보다 잘하고 싶은 마음으로 한 것이 십오 킬로그램, 명예를 위해서 한 것이 이십 킬로그램, 자기 지역에 세를 얻으려는 마음이 십오 킬로그램, 사람에게 당신의 믿음을 과시하기 위한 것이 삼십 킬로그램입니다. 그걸 다 빼고 나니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열정은 이십 킬로그램밖에 되질 않네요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꿈이지만 이 말을 들은 보노 박사는 단 한마디도 변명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윽고 꿈에서 깬 뒤 바로 이 보노 박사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앉아서 깊은 회개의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이후로는 무슨 일을 하든지 교만하지 않고 모든 사역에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열심의 무게는 과연 얼마입니까? 혹시 보노 박사처럼 여러분의 열심의 무게를, 여러분 자신의 열심의 무게를 잘못 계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 열심으로 내 심령을 가득 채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꺼내봤더니 나의 야망과 욕심을 위한 열심으로, 나의 영광을 위한 열심으로 가득 채운 것은 아니었냐라는 말입니다.
이를 성경은 딱 잘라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교만이라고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은 교만의 무게가, 그 교만의 무게가 과연 얼마나 나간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교만은 그, 키, 그, 그 크기가 얼마나 크든지 상관없습니다. 교만은 그 부피가 얼마나 많이 나가든지 상관없습니다. 교만은 그 크기나 용적에 관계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항상 중량 미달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치를 절대 충족시킬 수 없는 바로 그 중량 미달의 제품, 즉 심각한 불량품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 보시기에 불량품인 교만, 이 교만을 끝까지 버리지 못하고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교만한 인생의 처참한 끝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서 오 장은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 벨사살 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 그가 귀족 천 명을 초청하여 왕후들, 후궁들과 함께 잔치를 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한쪽 벽에 손가락 하나가 나타나더니 글씨를 쓰는 겁니다. 제국의 어떤 지혜자도 그 글씨를 읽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하는데 바로 다니엘이 나타나 그 뜻을 풀어서 설명해 줍니다. 바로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입니다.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왕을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니 너무나도 부족해서 하나님께서 왕의 시대를 끝나게 하셨고 그 나라를 두 개로 나뉘게 하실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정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벨사살 왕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다니엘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아멘. 잔치를 벌이는 것까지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져온 하나님의 물건으로 술잔치를 벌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상을 섬기며 경배합니다. 나아가 자신의 모든 치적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이 모든 영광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바로 벨사살, 그의 심령에는 교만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 그의 인생은 이렇게 끝납니다. 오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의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저울 위에서 교만은 항상 중량 미달입니다. 하나님의 저울 위에서 교만은 심각한 불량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벨사살의 심령의 무게를 달아보시고는 바로 교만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기준에 미달된 그의 인생을 단번에 끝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심령에는 과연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준에 중량 미달인 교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열정과 열심, 바로 사랑, 헌신, 겸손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말씀의 빛으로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을 밝히 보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날마다 교만의 마음은 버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으로 또한 겸손으로 심령을 가득 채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지금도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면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의 심령, 나의 심령을 말씀의 빛으로 밝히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심령 가운데 그 어떤 교만, 하나님 십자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완전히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겸손으로 나의 심령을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나의 심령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 이 시간 예배 부흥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살리는 예배 십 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예배를 통하여서 나의 심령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가정이 예배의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목장이 예배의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교구, 나아가 우리 교회, 또한 한국의 모든 교회가 예배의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